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건강이에요. 자, 오늘 방송 시작할게요. 사실은 제가 원래 크리스마스 이브인 십이월 이십사일 날 그 대학병원에 초음파 검사 예약이 되어 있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궁금증을 견디지 못하고 그 전에 그 다니던 그 집 근처에 내과가 있었어요. 거기 이제 몇 년간에 걸친 검사 기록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거기를 일단 다녀왔습니다. 아참, 그리고 저 유튜브에서 노란 딱지 받았어요. 그러니까는 영상 하나만 노란 딱지 받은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승인 자체가 안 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메일을 열어봤거든요. 그랬더니만 뭐라고 나오냐면, 음, 중복되는 컨텐츠를 제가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가치가 전혀 없고 제 채널이 그냥 의미 없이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서 그냥 대략 제작, 대량 제작해갖고 막 그렇게 찌라시처럼 뭐 하여간 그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였는데 상당히 좀 불쾌하더라고요. 여러분, 제 채널이 그렇게 중복되는 그런 컨텐츠예요? 전 나름대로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만 올리는데, 근데 뭐 제가 구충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를 탄압하는 거라고 봐요. 근데 대놓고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둘러대는 거겠죠. 하여간 그래서 저는 일단 그건 포기를 했어요. 뭐 그들이 제 저를 인정해 주지 않는다 해도 제가 이런 걸 통해서 제 병이 낫고 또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된다면 그러면 그걸로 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려면은 제 영상이 많이 퍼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제가 이제 아주 훌륭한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의 역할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 티비도 개설을 했어요. 똑같이 그냥 동시에 방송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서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구독 신청도 해주시고 그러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게 중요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면 결국은 세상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탄압과 핍박 속에서 힘들게 이제 투약을 하고 정보도 없어서 막 헤매고 약도 구하기 힘들고 막 병원에 가서 제대로 조언도 못 받고 하는데, 우리가 이런 어려움에서 벗어나려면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알면 결국은 세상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침 내년에 사월에 총선도 있고 정치권에서도 무시할 수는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뿔난햄스터님이나 그 캔서파이터 애나님 같은 경우 노란 딱지였는데 몇 영상에서는 노란 딱지가 풀렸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눈치를 살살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영돈 피디도 처음에 말도 안 되는 영상 찍었었다가 최근에 올린 건 좀 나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소리를 내면 낼수록 바뀝니다. 그래서 제 영상 똑같아요. 행복건강이란 이름으로 채널 개설했고요. 한번 가봐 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또 이제 자꾸 소개도 해주시고요. 자, 제 검사 결과입니다. 어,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제가 목에 그 여포성 조, 저기 종양이 있잖아요. 그거랑 그 다음에 제 직장암 수술하고 항암한 거 두 가지인데, 일단 십이월 이십사일 날 그 잡힌 거는 제 목에 있는 초음파 그 혹에 대해서 검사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 그 목에 있는 혹, 그 여포성 종양 그걸 먼저 좀 가서 봤어요. 근데 목소리도 많이 나아지고 몸에 여기저기 긍정적인 변화가 있어서 기대를 많이 하고 갔거든요. 근데 선생님 말씀이 전혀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커지지도 않고 작아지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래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꼬치꼬치 캐물었는데도 달라진 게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좀 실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전에 보면 복용량이랑 방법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지난 영상을 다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는 분은 그 제 영상에 오른쪽 상단에 보면 점이 세 개가 있어요. 음, 아니다, 그거 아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그 저, 저 밑에 그 하단에 구독 누르시면 그러면 이제 제 채널로 가거든요. 그럼 이제 거기에 제가 그 전에 올렸던 영상들이 쪼르륵 뜨는데 그거를 이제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뭐 제 생각에는 상당한 고용량을 진짜 정성껏 복용을 했는데 그것도 여러 가지 섞어서, 근데 좀 전 실망스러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너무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은 그 복용 전에 조금 여유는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막 삼 개월 여명을 받거나 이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여유는 있었지만 하여간 조금 좀 실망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했냐면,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거를 계속을 똑같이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약을 갖다가 배합을 바꿔야 되나. 음, 구충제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이 무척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혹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은 서슴지 말고 댓글도 부탁드려요. 그래서 일단 그 제 갑상선 관련된 그 대학병원의 예약은 취소를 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수술을 안 하기로 했어요. 제가 이 갑상선 잘라낼 수도 있는데 솔직히 암이라는 게 잘라내서 거기서 완전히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 이 갑상선에 있는 게 사실 지금 암인지 아닌지도 지금 모른다고 해요. 대학병원에서도. 그리고 이게 진짜 기생충인지 정말 다른 이유로 생긴 진짜 암인지 그런 것도 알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몸의 기관을 함부로 잘라내고 싶은 생각이 없네요. 아, 근데 물론 저를 다 따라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저는 암종 자체가 진행도 굉장히 느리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진단에서의 어떤 그런 딜레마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내린 그런 결정이니까 그냥 이 사람은 이런가 보다 하고 그냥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예약을 취소한 이제 그, 그 근거는 여러 가지 중에 첫 번째, 검진이 굉장히 무의미하다고 느꼈어요. 왜냐면 가슴을 졸여가면서 육 개월마다 삼 개월마다 가서 검진을 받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간신히 오 년 완치를 받잖아요. 근데 그 완치라는 게 저는 옛날에 진짜 순진하고 모르던 시절에는 진짜 완치가 되는 줄 알았어요. 진짜 그, 그러니까는 수술의 그런 어떤 후유증은 남아있지만 몸 자체는 다시 완전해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뭐 오 년 일 개월 있다가 오 년 일 개월이 뭐야, 오 년 일주일 있다가 다시 재발할 수도 있는 거고 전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칠 년 있다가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십 년 있다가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굉장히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냥 의료보험공단에서 암 환자들 너무너무 돈이 많이 들어서 감당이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규칙으로 정해놓은 것 같아요. 오 년 완치라고.
그래서 저는 무의미하다고 느꼈고요. 그 다음에 그 검진 받으러 가서 무슨 어떤 처치를 해주고 진짜 그 암이 전이되거나 다시 재발하지 않게끔 무슨 약물을 갖다 계속 처방해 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보면 시메티딘 같은 약이나 이런 것들은 예방도 되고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벤다졸도 예방이 분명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케어도 하나도 안 해주면서 그냥 무조건 뭐 씨티만 찍고 피만 뽑잖아요, 지금. 근데 그런 씨티 찍을 때 방사선 노출되죠? 그 다음에 조영제 또 몸에 들어가잖아요. 이게 새로운 또 발암인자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검사를 해서 다시 당신 뭐 재발이 됐다거나 전이가 됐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지금처럼 이런 어떤 빅데이터로 만드는 그런 drug repositioning에 의한 이런 좋은 약들을 섞어서 우리 몸에 맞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 다시 그 기존의 그 독성 항암제 아시죠? 그 시스플라틴이나 파클리탁셀 같은 것들, 그 전이 촉진시키는 것들, 그런 걸 또 쓸 거고 그 다음에 또, 또 잘라낼 거거든요. 근데 아니 물론 당장 내가 목에 혹이 갑자기 너무 커져서 숨을 쉴 수가 없다, 음식물이 안 들어간다 그러면 저도 수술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의 어떤 상황에 맞는 그런 맞춤식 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는 하여간 이런 원인으로 결정을 이렇게 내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까지는 일단 갑상선 부분에 대한 것만 취소를 했고, 그 다음에 내년에 또 저 직장암에 대한 그런 검진이 잡혀 있는데 그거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간 현재까지는 지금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 다음에 이분 여러분 아시죠? 제인 맥클랄랜드인가? 그 외에 물리치료사 하다가 영국분인데 구십사 년서부터 계속 암 갖고서는 투쟁하다가 나중에 말기 판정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더 이상 할 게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근데 이제 자기가 스스로 이거죠, 빅데이터 있기 전에 이런저런 논문 찾고 공부 열심히 해서 그 암을 굶겨 죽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약물들을 찾아내서 그거를 자기가 스스로 칵테일을 해갖고 집에서 먹었어요. 그래갖고 다 녹아서 이제 cancer survivor가 된 거예요. 저기처럼 조 티펜스처럼. 그래갖고서는 이분이 유명해지셔갖고 책도 냈어요. 책 제목은 How to Starve Cancer.
그래서는 이분이 홈페이지도 운영을 하세요. 그러니까 한번 가보실 분은 가보세요. 그 우리가 저기 뭐야 먹는 그 약 중에서 그 벤지미다졸 그 얘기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메벤다졸. 이분은 근데 메벤다졸만 쓰시지 않고 그거를 집어넣어서 칵테일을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전에 영상 찍은 거 있죠? 니클로사마이드. 그 얘기도 나온다고 하고요. 지금 아마존에 팔고 있어요. 근데 킨들로 사셔서 집에서 그냥 그 무엇이냐 번역기 돌려갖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닥터 까막눈인가 그분이 번역을 하신다고 하는데 뭐 한참 걸릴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린 지금 급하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책을 좀 참고로 해서 공부를 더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약들, 그 약물 재활용에 의해서 원래는 구충제였는데 그것이 항암 성분이 밝혀지고, 뭐 진균제였는데 항암 성분이 우수하다든지, 말라리아 약이었는데 항암제를 쓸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 통칭해서 off-label drug이라고 부르잖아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좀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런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약물에 대한 정보를 제가 공부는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약끼리 부작용은 서로 상호작용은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제 몸에 저한테 맞는 게 이게 적합한 칵테일인지 그런 거에 대한 자문을 해주실 그런 의사하고 약사가 필요한데, 아, 이런 분들을 제가 어디서 찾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영국 같은 경우는 이미 처방을 하고 있다잖아요. 메-, 메벤다졸을. 그리고 일본에도 긴자 클리닉에서 하고 있다고 하는데 외국에 갈 수도 없고 돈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차선으로 그런 기능의학병원이라는 데를 한번 가볼까. 그런데 여기 어때요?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중에 다니시는 분이 있으면 저한테 정보 좀 주세요. 여기 많이 비싼가요? 그리고 이분들이 여기서 그 하시는 의사 선생님들 전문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이 분야가 좀 뭐라 그러지? 트레이닝을 본인이 스스로 많이 하셨어야 될 텐데, 그 미토병원의 김재영 선생님 같은 분은 너무 유명하셔갖고서는 뭐 진료 보기도 힘들 것 같고 약간 고민 중이에요.
그죠? 외국에까지 갈 수도 없고. 약간 지금 그런 고민이에요. 계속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한탄 겸 여러분들한테 도움 좀 구할 겸 그래서 영상 올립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